네, 태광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태광이 오늘 어, 좋은 뉴스에 힘입어서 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죠. 어, 사실 조선 기자재 회사들 중에서 태광이 정말 알짜배기로 꼽혔는데, 뭐 하이록 코리아나 어, 성광벤드에 비해서 좀 많이 안 올랐던 어, 상황이 있었는데 오늘 좀 시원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뉴스하고요. 그 다음에 태광이 최근에 오른 이유, 그 다음에 어, 태광의 이제 경제적 해자, 그 다음에 실적과 목표 주가까지 깔끔하게 분석할 거니까요. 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까, 아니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뉴스 먼저 살펴볼 건데 오늘 아침에 아홉 시 사십삼 분에 나온 뉴스입니다. 어, 태광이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동종업계 지나친 저평가 어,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오늘 어, 조선 기자재의 상승의 이유는 어, 지금 지수가 아주 매우 가파르게, 가파르게 오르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지금 섹터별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어, 순환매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조선 어, 대장주가 오르면, 그 다음에 예를 들게요. 현대미포조선이나 아니죠. 그 대장주라고 하면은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 같은 회사들이 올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중소형 선박사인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최근까지 급등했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런 것처럼 중소형 어, 선박 제조업체가 오르고요. 지금 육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보이시죠? 오르고요. 그 다음에 엄청나죠. 순서가 뭐예요? 태광, 성광벤드, 어, 요런 기자재 업체들, 동성화인텍 요런 것들이 순환매, 예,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오른다. 그래서 순환매라고 하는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어, 일단 트렌드를 이해하시면서 이런 리포트가 나간 배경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어, 태광이 이 분기 매출액이 칠백이십삼억, 어, 전년 대비해서 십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전 직전 분기, 그러니까, 어, 전문용어로 이제 큐오큐라고 하는데 quarter over quarter, 이제 와이오와이는 year over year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칠십칠억으로 감소했는데 이건 일회성 비용이 조금, 어, 감안이 된 거고, 삼, 사 분기, 삼, 사 분기부터는 아주 좋아진다고 합니다. 엄경아 연구원은 태광에 대해서 올해 연간으로 매출액 성장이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어, 상저하고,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조금 부진하지만 하반기엔 좋아질 수 없, 밖에 없다. 그래서 영업이익률 내년까지는 십팔 퍼센트대, 십팔 퍼센트대면 엄청난 거죠. 그래서 동종업계 내 지나친 저평가라는 점이 좋았다. 그리고 이제 마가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조선업만 천오백억 달러 이상 투자하기로 했잖아요. 자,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어, 이백, 한 이십 조가 넘어요. 이십이 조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게 조선업 쪽만 있는 게 아니라 원전 쪽도 같이 하거든요. 여기도 수혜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모멘텀이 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저평가 영역이다. 눌림목시 모아가시기 참 너무 좋은 가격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봤어요. 태광에 대해서.
자, 왜 올랐냐? <clears throat> 칠월 말 팔월 초 어, 조선 엘엔지 기자재 테마가 동방상승 방금 말씀드렸죠. 순환매 관점에서 어, 올랐고요. 지금 특히 이제 외국인 어, 순매수가 육 거래일 쪽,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수급과 모멘텀이 같이 붙었다는 거예요. 실적은 어, 하반기부터 좋아질 거고, 그래서 마진이 어, 눌리면서 순이익 체감이 좀 약했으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주 사이클, 발주라고 하면은 지금 어, 플랜트, 어, 조선, 엘엔지 요 세 개가 지금 사이클이 어, 굉장히 지금 빨리 돌면서 가격이 먼저 반영이 됐다. 그래서 출처는 데일리 인베스트라는 곳이고요. 자, 그리고 구조적 요인. 회사가 지금 아이알에서 아이알 저도 이제 들었는데, 태광은 원래 이제 산업용 배관 이음새, 그러니까 말씀드린 게 top tier로 글로벌 top tier거든요. 뭐 아람코라든지 비피, 토탈 등 글로벌 메이저 업체에 지금 대, 납품을 하는데, 이게 보시면은 단순히 조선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플랜트, 원전까지도 들어가니까 양쪽으로 어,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해서 농담으로 이제 어, 꽃놀이패라고 하죠. 하죠. 양쪽에 예, 꽃놀이패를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주 국면에 승인 벤더, 그러니까 발주가 나왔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 소식이 재평가 국면이 됐다. 그러니까 아이알을 저희가 기관 투자자들이 듣고, 저희가 제가 저도 애널리, 애널리스트 오 년이 넘게 했는데 이게 리포트를 쓰는 거예요. 회사가 얘기한 걸 바탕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거지 말도 안 되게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승인 벤더들이 lock-in 됐다. 쉽게 얘기해서 쉽게 못 바꾼다는 거죠. 스위치를 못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일, 가스, 엘엔지, 정유, 발전 쪽이 안전 규정이 극단적으로 엄격하고, 당연하죠. 사고 나면은 수만 명이 죽을 수도 있고 뭐 난리가 나잖아요. 뭐 폭발급인데. 그래서 사전 승인하고 용접 절차, 그 다음에 추적성, 그 다음에 레스, 레시피, 소재 데이터가 축적캠, 축적된 벤더. 그러니까 어, 글로벌 top tier 아니면은 스위칭, 쉽게 얘기해서 바꾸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데 승인 어, 벤더 비용, 그러니까 스위칭 코스트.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중국 업체들이나 이런 데서 그냥 싸게 밀고 들어온다고 해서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안전성이 매우 중요하니까. 그리고 안전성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굉장히 더 중요해지고 있죠. 그래서 소위 말씀드리는 이제 검증된, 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검증된 데이터 아니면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글로벌 coverage 어, 품질 체계에서 부산 녹산하고 화정 공장의 품질과 납품 기한이죠. 예, 사이즈 등이 대응력이 매우 좋다. 그래서 유럽, 중동 채널을 통해서 지리적 coverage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러 군데 공장이 있기 때문에 어, 납기를 맞추기 좋다. 그러니까 품질, 납기, 사이즈까지 전부 다 맞출 수 있다. 이런 기업들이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사업으로 이제 고부가 합금 스테인리스 믹스가 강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탄소강 대비해서 알로이하고 에스티에스 비중이 어, 상승이 되고 있는데 요거는 구조적으로 마진율이 올린다. 아까 그래서 회사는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랬죠. 하반기에. 그 사이클 하반기에도 마진 방어력이 높아지는 이유다. 회사가 지금 어, 코멘트에서 저 자료를 다 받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체력을 좀 요약을 하면은 지금 바닥을 다지는 어, 과정이 있고요. 발주가 정상화 되, 되면서 지금 현재 어, 정유 쪽 좋고 화학 쪽 바닥 올라오고 있죠. 근데 발전소 쪽은 뭐 워낙 좋죠. 엘엔지 너무 좋고요. 해양 좋고 때부터 그다음에 원전까지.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순차인식, 그러니까 매출 구성이 지금 수주는 다 받아놨고요. 매출 찍히는 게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찍, 찍힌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순이익을 사백십억으로 컨센서스예요. 가정을 했을 때 일부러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봤거든요. 목표 주가를 피이알 이십 배 잡으면은 어, 내년에 삼만 구백 원. 지금 목표 주가가 이렇게 되는데 일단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건데 요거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예, 목표 주가는 미래를 보고 가는 거니까 이천삼십 년 되면은 사만 칠천 원 이렇게 예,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이알 이십 배는 글로벌 승인 벤더 합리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리게 되면은 분할 매수하는 게 매우 좋다. 투자 매력도는 구십일 점입니다. 구십일 점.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과거의 실적 기준 어, 피이알이 낮을 때는 re-rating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어쨌든 애널리스트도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워낙 어, top tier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태광, 아, 자, 그 잘못 봤네요. 이만 오천삼백 원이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예, 딱 목표 주가 맞잖아요. 내년에 삼만 원 이렇게 해서 이천삼십 년에 사만 칠천 원인데 이게 땡겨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팔 년도 보통 이 년 땡겨서 오거든요. 주식이라는 건 이제 선행되잖아요. 전문용어로도 경기 선행지수라고 하니까 땡겨 올 수가 있습니다. 어, 너무 이제 자료가 그 긴데 추가적인 또 자료들 저희가 텔레그램에 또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방송 관계상 지금 이제 십 분이 넘어가는데 어, 그래서 어쨌든 추가 매수도 할 수 있고 자료도 드리고 저희가 도움 드리, 드리고 있으니까 안내 좀 드릴게요. 텔레그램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 텔레그램으로 어, 정보 및 어, 시황, 그 다음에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월 십이일 아침 일곱 시 오십팔 분 어, 보시면은 오늘도 여전히 이차전지 강세 어, 속에서 리튬이 오십이 주 신고가, 그 다음에 양극재 수출이 상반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 관심 종목 이제 에코프로비엠 주목해주고, 오늘의 관심 섹터는 조선 기자재 이차전지라고 예, 브리핑을 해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리튬 관련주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미리 이제 자료를 올려드리고 칠월 이십일일 날 드렸어요. 칠월 이십일일 날.
하이드로 리튬 못 사신 분들 매수하세요. 천칠백오십 원 어, 매수를 드렸는데 오늘 보면은 하이드로 리튬 자, 얼마인가요? 아, 삼천사백육십 원입니다. 몇 프로 수익이죠? 무려 어, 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어, 종목군들을 정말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도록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뭘 드렸냐, 이에스큐브란 종목, 이 개별주인데 대주주가 늘렸어요, 지분을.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태광 조선기자재 이만 이천이백 원 두 개만 한번 볼게요. 이에스큐브 같은 경우는 어, 보시면은 상한가 같죠? 영 퍼센트 출발했고 안정적으로 아침에 천천히 올라가면서 아홉 시 이십삼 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태광 같은 경우도 어, 조선 기자재죠? 예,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눌림목, 고점에 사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바닥권에서 움직이게 눌림목에 들여서 이것도 수익이고. 자, 그래서 매도가를 보시면은 오늘 매도가 아니라 일부러 어, 삼, 사 일 뒤에 매도가를 드렸습니다. 당연히 조작이 불가능하다. 어, 그리고 어, 보시면은 동일 스틸웍스라고 팔월 육일 날 어, 드린 거 며칠 전에 드렸죠? 자, 칠백삼십오 원에 자, 강력 매수 드렸어요. 이때 천이백 원 이상의 매도하셔도 된다. 아, 대주주가 유증을 성공했기 때문에 이거는 대주주가 매집을 하는 종목들이 많아요. 지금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오늘 드린 어, 이에스큐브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 두 번 먹었죠. 이십 퍼센트 이상만 지금 세 번이고 하루 빼고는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천이백 원 어, 매도가를 드렸는데 칠백 원을 매수했는데 얼마죠? 천사백 원 돌파했죠. 이것도 백 퍼센트 이상이다. 어, 저희가 이거는 팔월 육일 날 어, 방송으로 공개적으로 드렸기 때문에, 지난주 수요일 날 드렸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자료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 그 영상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매도가 되시니까 기존의 종목들도 보시면은 자료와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고, 또 특히 이제 신규 매수 종목 같은 경우도 텔레그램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신다고 하십니다. 문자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이 왔고요. 어, 그래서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리는 텔레그램 방, 어, 초대하는 방법 안내드리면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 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으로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어, 저를 뭐 사칭한다든지 이런, 어, 분들이 계시면은 차단, 어, 꼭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나는 잘 모르시거나 바빠서 못 들어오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후속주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어, 지금까지 드렸던 거 다 올랐죠. 어, 올해 이제 대시대 종목 준비를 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소형주기 때문에 기관들이 매집을 매우 강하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차트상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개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주식입니다. 일단은 어떤 회사냐면 관세 인하 수출 서비스 지원이에요.
관세가 미국이 십오 퍼센트로 확정이 되면서 정부에서는 지금 수출 지원에 어, 그야말로 목숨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 서비스 기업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마진이 높고요. 어, 배당 분리과세에 또 수혜 준 게 어, 배당이 무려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수혜가 되고 영업이익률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연평균 오십 퍼센트 성장하고 시가총액은 천억대, 중소형 정책 수혜주. 정책 수혜주는 뭐 금리, 뭐 시장 이런 거랑 아무 상관이 없고, 저희가 추천드리고 나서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양, 장대 양봉 뽑아버렸어요. 삼천백 원대. 그래서 아직도 싸다. 예, 바닥에서 이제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너무 많이 오르면 저희가 멈추겠습니다. 선착순 백 분이 차거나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은 마감을 하니까 빨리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이 회사 실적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오십육억에서 어, 작년에 백칠십일억, 올해는 이백오십억을 돌파할 확정이 됐죠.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으니까. 그래서 올해 매출 천억이 돌파하고 영업이익 이백오십억. 그래서 실적이 어, 거의 어, 다섯 배가 넘게 상승하기 때문에 어, 꼭 매수하시면 좋겠고, 관세 수혜로 수출, 수출 폭발하는 외국인 강력 매집 구간 피이알이 네 배예요. 네 배. 주식을 오래 매매했지만 피이알 네 배짜리는 이천육백 개 정도 찾기도 힘들어요. 한번 직접 찾아보시면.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으로 어, 문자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은 어, 심혈을 기울여서 자료 준비한 거 피디에프 파일로 다섯 장으로 딱 깔끔하게 정리했거든요. 그래서 받아보셔서 어, 소액이라도 뭐 백에서 이백이라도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참여해 보세요. 자, 수급 특징을 보면은 정말 외국인이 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외국인 지분율이 이제 십칠 퍼센트니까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뭐 아시겠지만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실 때도 아시겠지만 어, 외국인이 매집한 종목들은 안 간 종목이 없어요. 이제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모습. 근데 value가 뭐 워낙 싸니까 지금 전고점인 이만 칠천 원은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올라가냐면, 자, 지금 그 원전 쪽은 아직 valuation 하지도 않았어요. 자, 제가 일부러 그 외국인 매매를 체크를 했는데, 자, 수급 보시면은 계속 매집하죠. 근데 주가는 거의 일 년 동안 안 올랐단 말이에요. 오히려 떨어졌죠. 그러다 어떻게 했어? 한 방에 오르죠. 요런 거예요. 예, 외국인들은 시원하기 때문에 예, 그런 관점에서 만 원대였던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육만 원 갔기 때문에 태광은 충분히 어, 일 차 목표가 사만 칠천 원이지만 어, 십만 원까지도 가능한 어, 그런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보유하시면 큰 수익 나시니까 홀딩 잘 하시고요. 또 찾아뵙는 주식의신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